예, 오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신비로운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예, 성탄절이죠. 여러분, 성탄절 하면 어떤 풍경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거리에 울려 퍼지는 경쾌한 캐럴, 그리고 반짝이는 조명, 또 그것으로 장식된 화려한 트리들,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예쁜 포장지의 선물 상자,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서 이 성탄절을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모습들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가난한 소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자 친구들은 저마다 부모님께 받을 멋진 선물 자랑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가난한 소년은 자기도 선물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길가에 버려진 예쁜 상자 하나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갖고 와서 정성껏 포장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가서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자랑했죠. 얘들아, 나도 이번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크고 멋진 선물을 받았단다 라고 자랑했어요. 그러자 친구들이 우와, 참 좋겠다 부러워하면서 또 이렇게 물었어요. 야, 정말 예쁘네. 근데 그 상자 안에는 뭐가 들었어? 상자 한번 풀어서 보여줘. 이 소년은 그 질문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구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자는 겉만 화려할 뿐 그 속은 텅텅 빈 상자이기 때문이죠. 오늘날 우리가 맞이하는 이 크리스마스가 혹시 이 소년의 빈 상자와 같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백화점의 화려한 장식, 시끌벅적한 그런 파티, 휴일의 즐거움이라고 하는 포장지는 사실 너무나 거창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작 그 상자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알맹이는 빠져있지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포장지가 아무리 화려하다 할지라도 그 알맹이가 없는 선물은 결국 가짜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천사들은 인류를 향해서 가장 확실하고 꽉 찬 내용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이죠. 이 소식은 겉만 번지르르한 그런 세상의 유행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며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는 하나님의 진짜 선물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이 성탄의 본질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거대한 기쁨의 소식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선물이라 기쁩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 성탄의 기쁜 소식이 선포되는 그 역사적인 밤, 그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들은 과연 누구였겠습니까?
우리는 뭐 동방박사라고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당시 최고의 학문을 자랑하던 그런 동방박사 같은 학자가 제일 먼저 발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막강한 권력을 가졌던 헤롯왕이나 로마의 가이사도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누가복음 이 장 팔 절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성경은 그 주인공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었다라고 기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목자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워낙에 우리가 이 교회에서 목자, 목자 하니까 목자 하면 예수님, 또 가정교회 세미나 갔다 오니까 목자 하면 이야, 참 대단하신 그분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실제 목자가 어떤 사람들이에요? 혹시 목자 보신 적 있으세요? 옛날 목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자 하면 뭐 피, 피리 부는 사나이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예. 들, 풀피리 불고 불고, 예. 유유자적하게 앉아서 있는 아주 어, 낭만이 있는 그런 모습으로 생각되십니까? 근데 지금도 목자들이 있어요. 어, 광야에 가면 유대, 유대, 유대 광야나 아니면 이집트에 있는 가, 시내 광야나 이런 데 가면 지금도 유목민들이 있습니다. 베두인이라고 하죠. 그 사람들은 여전히 양, 양떼를 키우고 있습니다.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옛날 모습 그대로, 전기도 없이. 그런데 이 당시 이 유대 사회에서 목자라고 하는 직업은 매우 비천한 직업이었습니다. 근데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목자가 교육을 제대로 받았겠어요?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겠죠? 그리고 짐승하고 늘 같이 지내니까 몸에서는 어떤, 어떤 향취가 날까요? 좋은 냄새 날까요? 아니죠. 아주 꼬릿꼬릿한 냄새가 났습니다. 또 직업의 특성상 안식일 규례를 지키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안식일이라고 해서 양들이 가만히 그냥 하루, 하루 종일 쥐지근 듯이 가만히 있나요? 안 있어요. 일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부정한 자로 낙인이 찍혔다는 거죠. 얼마나 비천한 신분이었냐면 법정에서 증인의 역할을 할 수도 없는 그런 소외된 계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하필 이처럼 하찮은 신분에 있는 자에게 가장 먼저 천사를 보내신 것일까요? 이것은 개혁주의 신앙의 핵심인 무조건적인 은혜가, 은혜의 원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라고 하는 선물은 자격 있는 사람들만 골라서 주는 상장과 같은 것이 아니라 자격 없는 모든 사람에게 거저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학생들은 성적이 좋아야 부모님과 선생님께 인정을 받습니다. 청년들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스펙을 쌓아야 기업의 선택을 받습니다. 장년들은 사회의 지위나 재력이 있어야 대우를 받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죠. 이처럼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네가 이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불안하고 남보다 뒤처지는 것, 이것이 두려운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공부 잘하는 학생도 대기업에 다니는 청년도 성공한 사업가도 똑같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죄인일 뿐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바로 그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그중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목자들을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너희를 어떻게 보든지 나는 너희 모두를 사랑하고 너희 모두를 위해서 왔다라는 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것을 통해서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정해놓은 등수와 잣대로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자기 자신을 낮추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성적표나 연봉, 외모를 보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구원하시려 가장 낮은 말구 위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나 같은 죄인을 살리러 찾아오신 그 무조건적인 은혜 앞에 겸손히 엎드려 오늘 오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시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를 받아들인 자만이 진짜 성탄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아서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붙들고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성탄에 왜 기쁜 소식인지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지키는 목자가 생겨서 기쁩니다. 선한 목자의 인도하심. 아까 살펴본 것처럼 목자는, 이 목자라는 직업은 더럽고 비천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목자 일을 하기 싫어할 뿐만 아니라 천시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목자들에게 처음으로 알리셨죠. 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살펴보면 여러분들도 아까 목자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하니까 제일 먼저 얘기하신 게 예수님이요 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왜 이런 이미지가 생겼을까요? 예수님께서 목자로서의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실제 직업이 목자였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실제 직업은 뭐죠? 목, 목은 똑같아요. 목수였죠. 예, 목수였죠. 하지만 그의 삶은 목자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특히 성경은 예수님을 목자로 표현하시면서 어떤 목자로 표현합니까? 선한 목자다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진 것은 그분이 장차 길 잃은 양 같은 우리를 인도하실 참된 목자가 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양이라는 동물 잘 아세요? 양은 참 약하고 아주 미련한 동물입니다. 스스로 보호할 날카로운 발톱이 없습니다. 또 약하기 약하디 약하지만 빨리 도망갈 수 있는 그런 다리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시력이 너무 나쁘대요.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잘 보지 못해요. 그 양들이 움직일 때 보면 어떻게 움직여요? 영상으로 많이 보셨죠? 양들이 한 마리 한 마리 따로따로 움직이던가요? 거의 떼로 움직이죠. 물고기 떼 움직이듯이 이렇게 떼로 움직이죠. 왜 그렇게 떼로 움직일까요? 잘 안 보이니까 그냥 앞에 보는, 보이는 그 양의 뒷공무니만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가는 양이 혹시 구렁이에 빠지거나 절벽으로 떨어지면 그 뒤에 양들은 다 어떻게 될까요? 줄줄줄줄줄 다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넘어지면 예, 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다리는 짧고 이렇게 생겼잖아요. 넘어지면 혼자서 일어나지도 못해요. 그래서 맹수의 밥이 되기 일수입니다. 근데 또 양은 또 어떤 성질을 갖고 있냐면 제가 양 잡는 걸 못 봤어요. 못 봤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양이 워낙 순하다 보니까 사실 털 깎는 것도 원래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털 깎을 양은 털 깎는 대로 가만히 있고요. 그리고 양을 잡으려고 칼을 들이대도 가만히 있답니다. 그냥 가만히 이렇게 죽는데요. 근데 이 모습을 보면 또 예수님은 목자이기도 하지만 또 뭐예요? 양이에요. 그 예수님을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가만히 이렇게 죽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그냥 죽으시잖아요. 가만히. 아무런 예, 반항도 하지 않으시고.
그런데 자, 이 모습을 제외하고 나면 나머지 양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것이 누구랑 비슷합니까? 인간들의 모습과 비슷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과 너무나 닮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성적이라 똑똑한 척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당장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가 한 치 앞을 알 수가 있습니까? 눈에 보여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안 보이니까 그것이 낭떠러지인지 죽는 길인지 알지 못하고 그냥 막 달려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행복인지 불행인지 알지 못한 채 그냥 세상 사람들이 가니까 그 뒷공무니만 따라서 계속해서 다니, 가다 앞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유행대로 무작정 따라가요. 그러다가 죄의 수렁에 빠지고 영혼은 병들어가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쓰러져 있으면 맹수가 달려든다 그랬잖아요. 사탄 마귀가 어떻게 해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 양 같은 우리를 삼키려고 기다리고 있더라는 겁니다. 나 혼자 쓰러지지 않으면요, 이 마귀가 일부러 와서 막 쓰러뜨립니다. 유혹합니다. 그래서 우리 세계는요, 나를 나보다 더 잘 알고 나를 지켜줄 참된 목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목자가 하는 일이 뭐냐? 늑대나 사자가 오면요, 막대기로 이것을 다 쫓아내는 거예요. 못 오게. 위험한 길이 있으면요, 위험한 길로 가지 않도록 옆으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쓰러져 있는 자가 있, 양이 있으면요, 그 쓰러진 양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길을 잃어서 저 멀리 혼자 간 양들이 있죠. 그죠? 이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아흔 아홉 마리의 양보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더욱더 귀하게 여긴다 그래요. 그 양을 왜 밤이 새도록 가서 찾아온다 그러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이런 나보다 나를 너무나 잘 알고 나를 지켜주는 참된 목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 어떻게 하신다고요? 이 양을 위하여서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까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탄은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신 사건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아픔과 눈물을 직접 겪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길을 잃어버릴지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리를 생명의 길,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까지 내어 놓으셨습니다. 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갈 때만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안전을 누릴 수가 있게 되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선택의 기로에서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 누구에게 물으며 가고 있습니까? 그것이 세상의 유행입니까? 아니면 내 안의 욕심입니까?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나와 나의 연약함을 겸손히 인정하시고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 여러분들의 삶의 운전대를 완전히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이 가라 하면 가고 주님의 말씀이 멈추라 하면 멈추는 철저한 순종의 양이 되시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자의 음성만 따르는 양이 가장 안전한 것처럼 주님의 말씀을 생명줄로 붙잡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날지라도 주님과 함께라면 기뻐하며 걸어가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기쁨을 나눌 때 더 행복해지기에 기쁩니다. 섬김과 나눔의 기쁨. 자, 마지막으로 성탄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되는 이유는 이 기쁨이 우리 안에만 머무는 고인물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해서 흘러가는 강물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십 절에 천사는 이 소식이 온 백성에게 미칠 소식이다라고 이야기했죠. 여러분, 우리가 생명의 삶 공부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이 흘러가게 하는 방법이 어떻게 한다고 했죠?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충분히 흘러 들어오고 이 사랑이 흘, 넘쳐서 넘쳐서 옆으로 흘러간다고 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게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얼마큼 들어왔지? 무엇이 들어왔지? 사실은 우리가 그냥 마음으로 생각될 뿐이지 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내려왔다라는 사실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해준 사건이 있어요. 그 사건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오셨을 뿐만 아니라 오셨다가 잠깐 반짝하고 가신 게 아니고요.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살면서 아, 인간 이래서 아프구나. 인간 이래서 슬프구나. 인간 이래서 기쁘구나. 인간 이래서 고통스럽구나. 이것들을 다 겪으신 거예요. 인간 이래서 갈등하는구나. 인간 이래서 죄를 짓는구나. 직접 몸소 겪으면서 계시면서 사람, 인간들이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떻게 결말짓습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사랑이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목도하고 볼 수가 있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다 보고 알기 때문에 온 세상이 다 이렇게 성탄절만 되면, 크리스마스만 되면 전부 다 이렇게 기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구 생일을 이렇게 기뻐하겠어요? 여러분, 물론 성탄절이 있어요. 근데 성탄절이 이렇게까지 기뻐합니까? 물론 국경일이긴 해요. 이 정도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성탄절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직접 만일에 누군가 직접 보지 못했다고 한다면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거예요. 만약에 신화거나 아니면 누가 만들어낸 이야기거나 라고 한다면 이렇게까지 되진 않죠. 우리가 잘 아는 산타클로스의 유래가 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성 니콜라스 주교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유, 유, 유래가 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요, 예수님의 사랑에 너무나 감격해서 자기가 가진 모든 재산을 가난한 이웃들에게 몰래 몰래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이 만난 이 예수님에 대한 기쁨을 이웃의 고통을 덜어주는 방식으로 표현하고 싶어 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나누어주는 이것이 모티프가 되어서 산타클로스가 성탄절만 되면 선물 나누어주는 것으로 이렇게 각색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명품 인생, 진짜 성도, 성탄을 아는 성도의 삶은 이처렇게 주님처럼 낮아지고 섬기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개혁주의 신앙은 성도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고 살아가는 문화 변혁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의 기쁨을 맛본 자는 자연스럽게 이웃의 아픔에 동참하게 됩니다. 세상에 주는 선물은 죽어나면 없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는 것은 그 기쁨을 나누면 나눌수록 우리 안에서 더욱더 풍성해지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외로운 친구에게 먼저 말을 건네는 것이 성탄의 정신입니다. 서초고등학교 앞에 가니까 외로운 친구에게 말을 건넵시다, 뭐 이런 거 적혀 있더라고요. 아예 그냥 캐치프레이즈로 적혀 있더라고요. 우리 이래야 외로운 친구에게 먼저 가서 말을 건네자. 이게 바로 무슨 정신이다? 성탄의 정신이다. 여러분, 나만 잘 살기 위해서 정말 미친 듯이 달려가고 있는 이 세상의 경쟁에서 잠시 멈춰 서십시오. 그리고 주변의 아픈 영혼을 살피는 것이 성탄의 기쁨입니다. 내가 가진 시간과 물질을 소외된 이웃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놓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높은 하늘 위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낮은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닮아서 더 낮은 곳으로 향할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보게 된 것처럼 우리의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다시금 예수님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구원의 감격이 크다면 그 감격은 반드시 나눔이라고 하는 열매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우리가 복음의 통로가 되어서 기쁨을 나눌 때 우리 마음속의 기쁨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늘의 기쁨과 평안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성탄절을 나만을 위한 파티로 끝내지 마십시오. 주님이 왜 하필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냄새나는 구유에 오셨는지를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공짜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웃에게 이 기쁨을 아낌없이 흘려보내야만 합니다. 이번 성탄절 내가 받은 이 기쁨의 큰 소식을 삶의 행위로 따뜻한 말 한마디로 전하는 작은 목자가 되기로 결단하십시오. 예수님이 목자이고 우리도 목자입니다. 나만을 위한 즐거움에서 벗어나 고통받는 이웃에게 손을 내밀고 그들에게 진정한 구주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평화가 이 땅에 선포되는 역사가 나타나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결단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 우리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복된 인생입니다. 자, 처음부터 같이 읽을까요? 우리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복된 인생입니다. 나는 겉만 화려하고 속은 비어있는 세상의 즐거움을 버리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 구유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짜 선물을 내 마음 중심에 모십니다. 나는 내 고집과 세상의 유행을 따라 방황하지 않고 나의 선한 목자 대신 예수님의 말씀에만 철저히 순종하며 평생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나는 나만의 즐거움을 위한 성탄에 머물지 않고 낮은 곳에 임하신 주님처럼 소외된 이웃의 눈물을 닦아주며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나의 삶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를 일구는 복된 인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멀리 하늘나라에서 왕으로서 지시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우리 곁에 찾아와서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성탄의 가장 큰 신비이자 우리가 영원히 찬양해야 될 이유가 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이 기쁨을 아는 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화려한 겉포장의 이 포장지에 속지 마십시오. 속이 텅 빈 세상의 즐거움에 인생을 걸지 마십시오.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려 구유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진짜 선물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목자 되신 예수를 알지 못하면 결국 어떨까요? 이 양떼들이 위험하고 악한 곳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죄의 길에서 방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방황하고 있는 수많은 이웃들에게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신을 낮추고 목자처럼 섬기는 삶을 통해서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합시다. 여러분의 삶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가 임하는 그런 복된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